우리나라 백 세 이상 되신 분들이 도대체 뭘 먹고 어떻게 사시길래 오래 사실 수 있는가 관련된 연구가 있었습니다. 음식이나 운동 말고 행복하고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는 방법에 대한 그 필수 요소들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오래 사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이 두려워하는 이유는 딱 하나죠. 오래 사는 게 싫은 게 아니라 거기서 발생하는 주요한 노화의 여러 지표들이 우리를 두렵게 하기 때문입니다. 각자 실제 살고 싶은 나이는 다릅니다. 하지만 정말 오래도록 살 수 있는 그런 세상이 오고야 말 것입니다. 실제 인간은 현재 호모사피엔스에서 이제 transhuman으로, 이 transhuman에서 이제 posthuman으로 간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사실 우리는 상당 부분 인조인간입니다. 인조인간에 대한 이런 얘기가 많은데 이렇게 스스로를 고쳐가고 개선해가면서 우리는 마치 다른 인류인 것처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인류가 되더라도 행복하지 않고 내 삶에 만족이 없고 기쁨이 없다면 이 삶을 때로는 스스로 저버리는 상황도 벌어지기 때문에 장수만이 능사가 아닙니다. 그 가운데 오래 살았지만 정말 기쁨으로 살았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영생할지도 모르는 이 세상에 우리의 삶의 가치와 의의를 장수하는 자들의 기쁨 요소에서 한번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에 프랑스의 장칼맹이라는 할머니는 백이십 세하고도 오 개월 이 주를 생존하셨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적어도 이분이 살아왔던 이 세월 속에는 일 차 세계대전, 이 차 세계대전, 그 이전의 산업혁명도 아마 지나가셨을 겁니다. 프랑스의 여러 역사적 사건들을 축적하고 가지고 계셨던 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분이 실제 했던 명언이 하나 있습니다. 어떤 일에 대해서 어찌할 수 없거든 더 이상 그 일을 걱정하지 마라. 이런 좌우명을 가지고 평생을 사셨다고 합니다. 낙천적 성격이 확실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장수의 굉장히 중요한 비결이었다는 것이죠. 처음에 말씀드렸던 우리나라 백 살을 넘게 사셨던 사람들의 연구 결과 중 어떤 분은 하루에 소주를 두 병씩 마셨고 어떤 분은 하루에 담배를 두 갑 이상 피셨던 분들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이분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맨날 밤매러 나가면서도 백 세 이상을 사셨는데 이분들의 주요 특성들 중에 가장 공통된 하나는 원만한 성격이었습니다. 낙천적 성격의 요인도 프랑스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백 세 이상 사셨던 장수 어르신들의 핵심적인 요인이었다라는 걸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장수의 두 번째 특징은 바로 규칙이었습니다. 당나라의 조주 스님이라고 전설로 전해오는 이분이 백이십 세에 입적을 하셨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백이십 세에 입적을 하신 이 당나라 조주 스님이 어떤 방식으로 사셨는가에 대한 연구들의 그 결과들이 나와 있는데 평생에 걸쳐서 했던 가장 상징적인 행동은 바로 명상이었습니다. 특별히 미국과 유럽에서 이 명상에 대한 인기는 엄청나다고 합니다. 당나라 조주 스님이 명상을 규칙적으로 하신 걸로 굉장히 유명하죠. 시간을 정해놓고 그 시간이면 어김없이 들어가서 그 자리에 명상을 하셨는데 명상의 시작 시간과 끝 시간이 한결같이 거의 일정했다는 겁니다. 즉, 조주 스님은 보통 한두 시간 정도 명상을 하시는데 그 짬짬이 쉬는 시간 동안에 밥을 먹거나 혹은 법회를 하시거나 산행을 하시거나 이런 과정이 사이에 들어가고 명상이 삶의 주요 포인트가 된 겁니다. 그 포인트에 따라 하루가 유지가 되고 그 과정 속에서 명상을 중심으로 나머지 시간이 돌아가니 명상이 규칙의 핵심이고 생활의 중심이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규칙적인 생활과 더불어서 술이나 담배와 같은 것들은 당연히 멀리했겠지만 그런데 이 명상이 가져다주는 핵심적인 변화나 긍정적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그 깨끗하고 정렬된 생활 안에는 삶의 규칙이 들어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어쩌면 이런 규칙성이 이분을 장수하게 하고 이분의 삶을 더 멋지게 만들고 다른 사람들의 좋은 귀감까지 되도록 하는 굉장히 중요한 요인이 아니었겠나 싶습니다. 세 번째는 바로 성실성입니다. 미국 엘에이에서 아서 윈스턴이라는 분이 은퇴한 지 이십 일 만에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근데 이분이 백 세까지 버스 수리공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백 세면 잘 걷기도 어려운 나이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최근 연구에 따르면 우리가 구십 세 이상 되신 분들 중에 자기 직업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훨씬 더 건강하다라는 연구 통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기 직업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주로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가 보았더니 한 번도 빠짐없이 일터에 나왔다라는 동일한 연구 결과들이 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아서 윈스턴 같은 경우 평생을 이 버스 수리공으로 지내셨는데 그 중에 아내가 사망했던 날, 그때 딱 하루만 결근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대단한 이분의 이런 성실성이 어쩌면 아내를 잃은 것에 대한 슬픔을 다시 원만하게 회복하고 빠르게 일상으로 돌아와서 슬픔을 어느 정도 조절하도록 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던 게 아니었나 싶습니다. 사별한 지 두 달이 넘었는데도 불구하고 일상 속에 돌아오지 못하고 사별의 슬픔에 빠져있는 분들을 일명 사별증후군이라고 부릅니다. 사별증후군이 있는 분들의 제일 목표는 바로 일상의 회복입니다. 그래서 나가던 곳에 다시 나가고 먹던 밥, 먹던 시간에 다시 밥 먹고 늘 그 일상에 하던 루틴, 즉 반복적 일상을 다시 찾게 하는 것이 회복의 목표입니다. 인생을 살아가면 가장 힘이 세고 강력한 것은 일상입니다. 사람이라는 것이 정말 놀랍습니다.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늘 밥을 먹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어머니가 돌아가셔도 배가 그 시간이 되면 꼬르륵 소리가 납니다. 이게 일상이 우리에게 강력하게 미치는 바로 그 힘입니다. 일상을 유지하면서 슬퍼하는 사람들은 늘 회복이 빠릅니다. 일상이 무너진 분들은 회복이 거의 불가능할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만큼 일상이라고 하는 건 우리를 일으키는 힘이자 우리에게 가장 강력하게 우리의 삶의 패턴을 조절하고 몸의 밸런스도 맞춰가고 정신건강에 영향을 미치는 주요 요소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아소 윈스턴이 버스 수리공으로 백 세 넘어까지 있다가 은퇴한 지 이십 일 만에 돌아가신 이유는 이십 일 동안 밸런스가 무너져 버렸기 때문입니다. 그의 성실의 패턴이 무너졌을 때 몸의 밸런스가 같이 무너졌기 때문에 생겨난 결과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말씀하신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만 있어도 우리는 행복하게 오래 살 수 있습니다. 과학이 발전하고 의학이 발전하면서 여기저기를 쉽게 고치고 치료를 받아가며 우리의 수명이 늘어나면서 장수는 우리 모두에게 일상이 될 겁니다. 그 과정에 우리의 삶을 더 건강하게 행복감을 높이며 타인들과 함께 살아가기 위해서 이 세 가지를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은 오래도록 행복한 나날들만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